삼각수렴 패턴 알고는 있는데 제대로 써본 적 없으시죠? 차트를 보면 하루에도 몇 번이고 나오는 패턴인데 지나치는 분들이 더 많죠. 사실 이건 초보자도 쉽게 식별할 수 있고 정확한 타점만 알면 고배율로 단기간에 고수익을 낼 수도 있는 정말 좋은 타점 중 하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타점을 실제 차트에서 어디서 진입하고 어디서 청산했는지 매매의 모든 과정을 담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설명이 아니라 실전 트레이딩입니다. 이번 영상을 집중해서 시청하신다면 다음번에 이 타점이 나왔을 때 망설이지 않고 바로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삼각수렴을 공략하는 방법과 이 공략법을 실제 매매에 적용했을 때 결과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비트코인 솔루션 티비의 차트 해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삼각수렴 패턴을 수익으로 만드는 실전 공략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초보자도 쉽게 찾아낼 수 있는 삼각수렴 패턴 세 가지와 각 패턴별 진입 타이밍, 익절 전략, 리스크 관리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 두 번째로 알려드린 내용을 토대로 실전 매매에서 수익화하는 과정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니까요. 끝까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각수렴 패턴은 차트에 정말 자주 등장하는 패턴 중 하나로 한쪽으로 큰 추세가 나온 뒤에 방향성을 잡지 못하는 상황에서 자주 등장하는데요. 대칭형 삼각수렴, 상승 삼각수렴, 하락 삼각수렴 이렇게 세 가지 패턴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대칭형 삼각수렴 패턴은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지면서 가격 변동폭이 줄고 수렴하는 패턴으로 고점과 고점을 연결한 하락 추세 라인, 저점과 저점을 연결한 상승 추세 라인, 두 추세 라인 중 하나를 완전히 돌파하는 경우 해당 방향으로 큰 방향성이 나오기 때문에 그에 맞춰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패턴입니다. 이런 식으로 대칭형 삼각수렴을 그려볼 수 있는데요. 방향을 예측할 필요 없이 돌파되는 방향만 끝까지 체크하고 진입하면 됩니다. 이렇게 위쪽으로 돌파하는 캔들이 나오고 마감한다면 다음 캔들 시가에서 롱 포지션에 진입할 수 있고요. 손절은 거짓 돌파임을 고려해가지고 패턴 내부로 짧게 잡고 익절은 주요 저항 레벨로 잡을 수 있습니다. 패턴이 그려지는 과정에서 형성된 고점으로 일 차 티피, 이전 저항까지 고려해 이 차 티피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일 차 익절 이후에 본절 로스로 손절을 당기면 리스크를 제로화시킨 뒤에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상승 삼각수렴 패턴은 패턴의 끝에서 상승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패턴으로 저점은 높아지고 있지만 고점은 비슷한 가격대에서 저항을 맞는 패턴으로 이런 식으로 차트에 그려집니다. 패턴의 끝에서 돌파하는 방향으로 추격 매매를 진행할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상승할 가능성이 더 높은 패턴입니다. 비슷한 가격대에서 저항을 맞고 저점을 높여가면서 가격이 점점 수렴한다면 상승 삼각수렴 패턴으로 판단할 수 있고요. 상승 가능성이 높은 것이지 하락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섣불리 진입하지 않고 돌파가 나올 때까지는 관망합니다. 완전한 돌파 마감하는 캔들이 나오면 롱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손절은 거짓 돌파임을 고려해 패턴 내부로 짧게 잡고 익절은 주요 저항 레벨을 고려해 이 단계에서 삼 단계로 분할 익절을 진행합니다.
하락 삼각 수렴 패턴은 패턴의 끝에서 하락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패턴으로 고점은 낮아지고 있지만 저점에 비슷한 가격대에서 지지를 받는 패턴으로 이런 식으로 차트에 그려집니다. 패턴의 끝에서 돌파하는 방향으로 이 역시 추격 매매를 진행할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하락할 가능성이 더 높은 패턴입니다. 비슷한 가격대에서 지지를 받고 고점은 낮아지면서 가격이 점점 수렴한다면 하락 삼각 수렴 패턴으로 판단할 수 있고요. 하락 가능성이 높은 것이지 상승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섣불리 진입하지 않고 이탈할 때까지는 관망합니다. 완전한 이탈 마감하는 캔들이 나오면 숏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손절은 거짓 돌파임을 고려해 패턴 내부로 짧게 잡고 익절은 주요 지지 레벨을 고려해 두세 단계로 분할 익절을 진행합니다. 수렴 패턴은 변동폭이 좁아지면서 거래량도 함께 줄어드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함께 참고해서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패턴을 판단하는 과정에서 조금이라도 애매하다면 관망하거나 다른 시간대의 차트에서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판단하신다면 훨씬 더 신뢰성 높은 패턴을 잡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실전 매매를 통해 실제로 손익비가 좋은지 수익성은 얼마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차트는 리플 오 분봉 차트고요. 차트를 보시면 위쪽으로 저항은 일정하게 비슷한 가격, 아래쪽으로는 저점을 높여오는 상승 추세 라인, 설명드린 상승 삼각 수렴 패턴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 패턴은 상승 추세에서 나오는 패턴보다 하락 추세가 나온 뒤에 그려지는 패턴에서 신뢰성이 더 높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항 맞던 저항 라인을 돌파한 상태죠. 저항을 돌파한 경우 돌파된 라인은 지지로 전환되기 때문에 이 지지 라인까지 retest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번 캔들 마감까지 체크한 뒤에 포지션 진입할게요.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 패턴이 보인다면 이전 고점이나 저점들에서 형성된 지지와 저항 레벨을 미리 체크해두고 포지션 진입 이후에 익절이나 손절 설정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Retest하는 움직임이 따로 없기 때문에 포지션 진입하겠습니다. 삼각수렴에 저항 돌파 체크했고요. 롱 포지션에 진입하겠습니다. 진입 이후에 손절과 익절을 바로 세팅하면 됩니다. 손절은 지금 나온 돌파가 거짓 돌파임을 대비해 패턴 내부로 짧게 설정하고요. 익절은 고점을 체크해둔 상태로 이번 매매에서는 이 분할 익절 진행해보겠습니다. 손절 먼저 세팅했고 익절은 일 차 티피 가격의 오십 퍼센트 절반 분할 익절 걸어두겠습니다. 상승 삼각 수렴 패턴으로 진입한 롱 포지션 결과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결과를 지켜보면서 여러분들의 매매 수익을 최소 일 퍼센트 이상 평생 무조건 끌어올릴 수 있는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도 지금 이용하고 있는 방법인데 거래를 할 때마다 빠져나가는 수수료만 아껴도 한 달에 백만 원에서 천만 원 이상은 지켜낼 수 있고 이 부분은 수익에 그대로 직결되는 부분입니다. 현재 칠십 퍼센트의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적용받고 있는데요. 이번 매매에만 해도 진입할 때 지불한 수수료는 이백이십 테더로 삼십만 원가량을 지불했습니다. 수수료를 지불하게 되면 즉시 payback을 받을 수 있는데요. 칠십 퍼센트 payback을 받고 있기 때문에 백오십사 테더 이십일만 원이 바로 payback 된 거고요. 실제로 진입 시에 지불한 수수료는 구만 원으로 이십일만 원의 수수료를 아꼈습니다. 하루에 다섯 번 정도의 매매를 진행한다고 하면 진입과 청산, 매매로 지불하게 되는 수수료만 해도 삼백만 원이지만 지불하는 수수료에서 이백십만 원을 아낄 수가 있고 이는 수익에 더해지거나 손실을 회복시켜줍니다. 차트해커 유튜브 채널을 통해 거래소에 가입하게 된다면 최대 칠십 퍼센트의 수수료 혜택, 모든 거래소에서 수수료 혜택이 적용된 계정으로 평생 캐시백 받으면서 매매를 진행할 수가 있으니까요. 차트해커 다이렉트 문의하기 링크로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항에서 지지로 전환된 지지라인까지 retest가 나왔고요. 지지라인에서 지지받고 강력한 슈팅 발생, 설정해둔 일 차 티피에 도달하면서 일 차 익절 완료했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에서 절반 털어냈고요. 일 차 익절 수익은 천칠십팔 테더 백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 삼각 수렴이라는 명확한 타점 진입 근거, 그리고 손절 라인을 확실하게 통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배율로 큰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일 차 익절까지 완료했으니 손절 라인을 진입 가격으로 수정해 이번 롱 포지션의 리스크를 제로, 완전 무위험 포지션을 만들고 나머지 익절은 체크해둔 이 차 티피 가격으로 설정하고 지켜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 차 티피에 도달하지 못하는 움직임인데요. 충분히 수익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전량 청산하겠습니다. 포지션 종료하고요. 일 차 익절부터 이 차 익절까지 완료했습니다. 그럼 이번 매매의 수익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약 두 시간 정도 포지션 가지고 있었고요. 일 차 익절은 이십구 점 삼이 퍼센트로 천칠십팔 테더 수익, 이 차 익절은 사십육 점 이 퍼센트로 천칠백 테더 수익, 총 수익은 이천칠백칠십팔 테더 삼백팔십만 원 정도 됩니다. 패턴 하나 잘 보니까 수익을 내는 게 참 쉽죠. 수수료까지 한번 디테일하게 계산해보면 진입과 두 번의 청산으로 총 사백사십이 테더 육십만 원 정도 수수료 지불했고요. 포지션 수익은 이천칠백칠십팔 테더 삼백팔십만 원, 수익에 수수료를 차감하면 이천삼백삼십육 테더 삼백이십만 원이 수익으로 찍히는데 여기서 수수료 캐시백 혜택이 칠십 퍼센트로 평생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지불한 수수료 사백사십이 테더에서 삼백구 테더 사십이만 원을 캐시백 받았고 실제 수익에 사십이만 원이 더해지는 거죠. 수익에 수수료를 차감한 삼백이십만 원 수익에 사십이만 원이 더해져 이번 매매의 실제 총 수익은 삼백육십이만 원입니다. 수수료 혜택만 적용했을 뿐인데 매매 수익은 십삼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지금 한 번이 십삼 퍼센트 차이가 나는 거지 이 상태로 매매가 반복된다면 열 번만 반복되어도 잔고는 세 배 이상, 그 이상으로 갈수록 차이는 기하급수적으로 벌어지게 될 겁니다. 수수료 캐시백 혜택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이렇게 평생 적용되는 수수료 혜택은 수익이 나면 수익에 더해지는 거고 손실을 보면 손실을 회복시켜주는 효과가 있는데 이게 그냥 공짜로 평생 적용할 수가 있는 거죠. 평생 적용되는 칠십 퍼센트의 캐시백 혜택은 회원 가입만 진행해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수수료는 매매를 하면서 당연히 지불하는 거지만 혜택을 적용받으면 지불하는 수수료는 줄이고 수익은 더 챙길 수가 있습니다. 차트해커 전용 링크로 가입한 계정은 평생 혜택이 적용됩니다. 한번 가입하면 끝! 이제부터 수수료는 줄이고 수익은 늘리는 똑똑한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차트해커 다이렉트 문의하기 링크로 연락 주시고 평생 유지되는 캐시백, 셀퍼럴, 페이백 혜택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성공적인 트레이딩의 첫걸음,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비트코인 솔루션 티비의 차트해커였습니다.